야, 씨. 드디어 도루묵 양미리 시즌이 왔다. 야, 봐봐. 와. 진짜 맛있게 먹는 쌉 꿀팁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이거 해먹는 사람 본 적은 없거든요? 어떻게 표현해야 돼, 이거?
집에서 먹는 이 레시피 완벽히 잡은 것 같아요.
겨울이 너무 좋아. 겨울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선생님, 이게 뭐예요?
드디어 도루묵 양미리 시즌이 왔다.
오, <laughs> 맞죠.
우! 이거 매년 먹어줘야 되거든. 지금 저 속초인가? 그쪽에 오징어 난전 대신해서 이걸 해가지고 우리가 나가서 먹고 왔잖아, 옛날에.
그쵸, 작년에 갔었죠.
기억나지? 이번에는 갈 시간이 없다. 집에서 더 싸고 맛있게 먹는 법을 우리 녹진이 분들께 알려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이거를 진짜 맛있게 먹는 쌉 꿀팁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너무너무 쉽고 갓벽해. 자, 일단은 요거는 여기 띄워줘. 여기서 구매를 했고 이게 핵 양미리거든? 요게 1kg면 9,000원대. 양 엄청 많죠? 그리고 이 도루묵은 새벽 조업 해가지고 알배기만 골라서 주는 도루묵이라 그런지 가격은 좀 나가더라고. 2만원대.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오늘 기가 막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질 고! 자, 이 도루묵은 비린내가 거의 없는 생선이야. 또 알도 있고 뭐 호불호는 있지만 나는 호불호서 먹는 스타일이야. 호불호가 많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 가뜩이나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이. 점액질이 있는데 그런 거 뭐 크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요거 잘라주고 끝입니다. 와, 신선하다. 약간 무늬가 있네. 명태 같아. 야, 알이 벌써 삐져나왔어.
벌써 나왔네요?
오, 와, 맛있겠다. 자, 이러면 완성인데 알배기는 배를 안 따고 그냥 하면 요 구멍으로 알이 다 나와요. 그래서 살짝 꿀팁인데 이렇게 개방을 해주면 좋다. 숨통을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살짝. 일단 두 마리 남거든? 들어가는 만큼만 하는데, 자, 오늘은 꿀팁이야. 저번에 굵은 소금에 했단 말이지.
네.
그랬더니 간이 잘 안 배더라고. 속이 심심해. 그래서 굵은 거보다는 고운 게 짭짤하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맛소금이다.
맛소금이요?
오늘은 반반씩 할 거거든.
네.
내 꿀팁을 들어가는 거를 하나 할 거고,
네.
이렇게 하고 뒤집어. 이렇게 한 다음에 흘러내릴 수가 있잖아. 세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 쪽에도 짭짤하게 맛소금을 발라주세요. 요 네 마리 있잖아. 요거는 제가 꿀팁을 이따 드릴 거라 아무것도 바르면 안 됩니다. 그냥 이대로. 그리고 기름을 살짝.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러면 알이 튀겨 드시듯이 되는 거야. 알에다가 이렇게 기름을 넣으라고. 야, 미쳤다. 씨, 기대된다.
됐다. 야, 이거지.
와.
야, 씨. 박수. 에어프라이기로도 된다 이거야. 와, 알 봐라 이거.
진짜 미쳤다. 와.
자, 이거 진짜 사실은 도루묵 좀 별로면 양미리는 진짜 싸거든. 이게 1kg에 9,000원대란 말이야. 가서 먹으려면 이거 우리 그때 얼마였지? 2만 원에 몇 마리 안 줬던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뭐 손질할 것도 없어요. 신선하지?
네.
만약에 내가 직화구이 팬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전분가루 살짝 붙여서 기름 둘러서 팬에다 해 먹으면 그래도 맛있다. 소금 뿌려가지고. 직화구이가 있는 몸. 이 상태에서 소금을 원래 뿌려서 먹잖아.
네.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소금을 뿌려줘.
미리 뿌려요?
그럼. 이게 염장한다고 생각하면 돼. 너무 많이 뿌리면 짜니까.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이렇게 하면 따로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구워서 먹기만 하면 돼요. 이것도 꿀팁. 자, 이제 염분이 배겠죠? 야, 이거 10,000원어치면은 한 3명이서 먹겠다, 그지? 가자, 방구석 축제. 참, 참, 차! 야, 일단 너무 잘 됐고 흥분했어, 지금. 말 시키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지금. 흥분시키지 마. 가만히 있어. 계속 가만히 있었나?
네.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불 올리고 기름을 좀 칠해주고.
와.
예! 예! 기가 막히죠?
와. 미쳤는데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본연의 맛을 한번 즐겨보자. 겨울이 너무 좋아. 겨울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겨울에는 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짠장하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지금 이쪽은 제가 다른 거 하려고 간을 안 한 겁니다. 그리고 이쪽이 한 거잖아. 야, 봐봐.
와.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 이렇게 하면 요걸 살살살살 하면 여기 다 빠진다고.
오.
다 빠져, 다 빠져.
한 번에 빠지네요?
아, 그럼. 알부터. 요게 호불호가 있지만 저는 불어서 먹습니다. 씹다 보면 엄청 고소하거든? 근데 이제 속에 간을 안 하시니까 맛이 없다고 그러는데 아까 그대로 봤지? 배를 따서 고기다가 맛소금을 뿌리잖아. 진짜 개맛있음.
와, 미쳤는데 맛이? 그때 거기서 먹어봤지?
네네.
지금 이거 내가 집에서 한 게 훨씬 맛있거든? 요거 그대로 베어 물어봐봐.
와, 씨.
알만.
우와. 와, 간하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요 뼈를 요렇게 빼가지고, 요 살이야, 살.
와. 진짜 고소해요.
감칠맛 이제 맛소금이 넣어줬지?
무조건 넣어야 된다, 맛도.
엄청 맛있다니까. 아, 근데 이 맛을 몰라야 돼. 도루묵과 몰라요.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와.
살. 아니 진짜 제 영상 그대로 해서 한번 드셔보시라니까. 미쳤다니까요, 맛이. 참, 참, 참. 이거 한번 돌려주자. 큰일 났다. 얘도 알 있다.
와, 알 보이네요. 와.
미쳤다 이거. 자, 이거 구워지는 동안에, 야, 이 알이 너무 맛있다. 최고의 맛. 올해 도루묵이 미쳤네. 이렇게 맛있다고? 아니, 사라지는 게 아까울 정도야. 몸통을 원래 이게 가운데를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그럼 뼈가 이렇게 빠진다고. 이게 꿀팁이에요.
오. 와.
그러면 이거 그냥, 와, 아무것도 안 찍어도 돼. 이거 간장도 안 찍어도 돼. 맞죠?
네.
아무것도 안 찍고 제가 한 대로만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면서 먹은 도루묵 중에 올해가 1등이다. 저도 먹으면서 여러분들 노하우가 계속 쌓이는 거예요. 올해가 제일 잘 됐네. 몸통을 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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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빠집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거칠거칠한 게 없어요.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이제 제대로 구워 보겠습니다. 배 쪽이 잘 익어야 되거든. 배 쪽으로 이렇게 세워주면 좋아요. 한번 구울 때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워줘. 머리 쪽은 좀 타더라도 그래도 집에서 먹을 때는 여기가 잘 익게끔 이런 식으로 지글지글. 자, 이제 80% 정도 구워진 것 같은데 여기서 킥 들어갑니다. 아, 이것도 미친 안주가 나올 겁니다. 이거 해먹는 사람 본 적은 없거든요? 있겠죠, 누군가는? 이게 바로 마라샹궈 소스인데 아무거나 써도 돼. 우리 집에 남아있던 거. 이 소스 데울 필요도 없어. 이거 하나면 충분하거든요? 이 소스를 잘 저어줘. 이건 진짜 자극적인 안주 끝판왕 되거든요, 이거. 이거는 거의 다 익었을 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간을 안 했지 않습니까? 간을 안 한 거에다가, 야,
와.
알 쪽에다가 이렇게, 여기다가도 싹. 이게 마라 소스마다 간이 다 달라요. 그래서 마라 소스의 간을 알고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살짝만 구워주면 끝. 야, 맛있겠지?
와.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나?
딱 봐도 그냥 맥주 땡기는 것 같은데요?
그냥 매콤 코다리라고 보면 돼. 양미리 요거 다 됐잖니? 여기다도 요거는 살짝, 요거 간을 아까 했잖아요? 그래서 마라 맛만 입힐게요. 많이 하지 않고 마라 향만 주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이런 식으로 먹으면 된다. 자, 이제 메인 음식이 왔고 도루묵은 완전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양미리 한번 괜찮은지 먹어볼게요. 참, 참, 참. 야,
와, 진짜 잘 익었네요.
기가 막히지 뭐. 어구, 너무 맛있다. 집에서 먹는 이 레시피 완벽히 잡은 것 같아. 방금 먹은 거는 순놈이거든? 엄청 고소한 느낌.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암놈이잖아.
네.
고니가 있어요. 요런 거는 훨씬 담백하고 고소한 느낌. 순놈이 녹진하고 크리미해. 요런 게 순놈. 보면 요거 있죠, 하얀 거.
네.
요게 크리미한 거예요.
오.
아무래도 기본 뼈까지 먹기는 좀 힘들거든, 일반 분들은. 근데 양미리는 웬만하면 잘 씹혀요. 그래도 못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다 씹어 먹는다. 충분히 씹힌다. 우리가 멸치 통으로 먹듯이 조금 큰 멸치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된다. 조심해야 되겠지만 마라 버전 한번 먹어보자. 마라 양미리 구이입니다. 냄새 맡아봐. <laughs> 아,
본연의 맛은 유지하면서 살짝 발랐기 때문에 이 마라의 풍미가 싹 퍼져요. 와, 특색 있는 구이가 돼버렸어. 이것도 맛있다. 뼈까지는 못 먹지, 강 감독님.
양미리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끼는 마음으로 요거 발라드릴게요, 제가.
<laughs> 그걸 드세요? <laughs>
마라 양미리.
오, 진짜 맛있다.
개맛있지?
완전 담백해서 고소한데 마라랑 향만 싹싹싹 조금씩 나네요.
내가 원래 하이디라오를 먹었었어.
네.
근데 아까 그걸로 바꾼 이유가 하이디라오 마라샹궈 소스는 알갱이가 너무 많아. 그래서 볶아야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완전 갈아져 있잖아, 이렇게.
네네.
그래가지고 바르기가 좋더라고. 그래서 맛도 있고.
음.
그래서 나는 간편해서 이걸로 바꿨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빠진다고.
와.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 이거? 완전히 그 마하고 라한 맛이 겉을 맴돌다가, 아, 난 섞이기 싫은데, 아, 나 너 별론데 하는 내가 강제로 막 섞어. 그러면 드디어 어우러지면서 마라 샹궈의 향이 팍. 이거는 소맥 안주다. 참, 참, 참. 자, 오늘은요, 도루묵 양미리 시즌이 와가지고 가지 못해서 직접 사 먹어봤는데 솔직히 좀 번거롭고 치우기 귀찮아도 가격도 싸고 바람 쐴 거 아니면 집에서 충분히 즐길만 했다. 에어프라이기 있으신 분들은 도루묵 같은 경우는 비린내 나는 생선이 아닙니다. 그래서 구워도 비린내가 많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방법을 그대로 따라가지고 드셔보시면 바로 엄지척 날리실 겁니다. 솔직히 도루묵이 좀 까다로워가지고 맛도 좀 밍숭맹숭 하잖아요. 그래서 늘 먹고 나면은 양미리가 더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도루묵이 훨씬 잘 들어간다. 이게 다 맛소금 선생님 덕분이다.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행복한 영상이었고요. 우리 녹진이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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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모두 같이 즐겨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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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여기저기 흥겨워. 와우.